우리 믿지 않는 우리 친정 어머니, 친정 식구들, 내 가족들, 내 자녀들이 반드시 구원받을 수 있게 주님 도와주세요 하면서 제가 대표님께 이제 이렇게 하겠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. 그리고 하는데 사실은 그 40일 기도하는 동안에 정말 너무 힘들었어요. 그 악한 영들이 저를 짓누르고 하는데 한 번은 막 제가 그 상계 백병원의 응급실에 막 실려갔다 온 적도 있었고, 갑자기 숨이 안 쉬어져가지고 막 말을 할 수가 없었고, 기도만 하려고 하면은 이 머리 뒤에 그 전기가 흐르는데, 정말 40일 동안 그게 어떻게 보면 사실은 제가 그동안에 그 믿음 생활을 하면서 저도 뭐 산기도도 갔었고, 뭐 작정기도도 했었고, 오살리 기도원에 가서 뭐 금식기도, 뭐 7일 금식기도 많이 했었지만 그런 경우는 저도 처음 겪었던 것 같아요.
아, 아,
근데 대표님께서 또 저한테 그때 하실 때 그냥 혼자 기도하지 마시고 주변에 또 기도를 부탁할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같이 하라는 말씀을 듣고서 이거는 정말 영적인 싸움이다. 내가 이 기도를 내가 이겨내지 않으면은 정말 이제는 더 이상 내가 설 수 있는 길이 없다는 그 마음 하나 가지고 정말 정말 너무 간절하게, 정말 너무너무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했었고.